어제 신천지 창립 기념일을 맞아 대구시와 경찰이 집중 감시 감독을 펼쳤습니다.
신천지 교인들 반영이 기념일을 신천지 대구에서.
많은 교회에서
최근 코로나19의 슈퍼 전파자인 신천지가 그 어느 때보다도 언론에 많은 집중을 받고 있는데요. 아마 우리나라 국민 중에 신천지라는 이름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이 최근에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질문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언론에 뭇매를 맞고 있는데 신천지라는 조직이 곧 와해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천지는 지금같이 언론에 집중 포화를 맞는다 해도 또 심지어 신천지의 교주인 이만희가 죽는다고 할지라도 저의 대답은 절대 와해되지 않습니다. 많은 이단 종교가 그랬습니다. 혹시 영생교라고 기억을 하십니까? 옛날 조희성이 죽는 종교는 종교가 아니라고 말하면서 많은 신도들을 미혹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제 극단적인 종말론에 취해서 자신의 삶과 인생을 던지고 비정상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조희성만 죽으면 끝이겠지 누구나 생각을 했는데 조희성이 2004년도에 죽고 나서 그 조직이 와해됐느냐? 절대 와해되지 않았습니다. 몇 해 전에 서울 광화문 길거리를 걷다가 영생교에서 전해주는 전단지를 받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직도 영생교가 건재합니다. 이름만 바꿔서 이단의 계보는 계속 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것을 보면서 적지 않은 충격을 받게 됐습니다. 통일교도 마찬가지죠. 문선명만 죽으면 통일교는 와해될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했었습니다. 통일교는 절대로 와해되지 않았습니다. 그 아내인 한학자가 하나님처럼 등극해서 지금도 계속 교세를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이냐면 교주가 죽는다고 해서 그 조직이 절대로 와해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신천지는 어떨까요? 신천지도 당연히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언론의 공격을 받고 많은 사람들의 비난을 받는다고 해서 신천지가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결속력만 강해질 뿐이죠. 오히려 그 이후에 이만희 밑에서 지금 이만희의 죽음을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다른 새끼 교주들이 조용히 머리를 들기 시작할 겁니다. 실제 그런 조짐이 보이고 있고요. 얼마 전에 새천지라고 하는 신천지의 아류 이단이 최근에 머리를 들고 신천지로 들어가 역추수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신천지는 이름만 바꾸어 계속 그 계보를 이어나갈 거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건강한 대처는 막연하게 교주가 죽기를 바라거나 그냥 맹목적으로 달려들어 비난만 하는 것은 결코 방법일 수 없습니다. 오히려 이단의 무너짐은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성도가 성도다워지는 진짜 교회의 회복이 이루어질 때 가능한 줄로 저는 믿습니다. 교회 회복은 적어도 두 가지를 회복할 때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삶의 회복입니다. 제가 지금 목양하고 있는 청년 공동체 안에는 오랫동안 여호와의 증인에 몸담고 신앙생활을 했던 한 형제가 있습니다. 이 형제는 어릴 때부터 왕국회관이 교회인 줄 알고 줄곧 자랐는데요. 이 형제의 이야기를 듣다가 참 깊이 저를 돌아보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이 형제의 이야기인즉슨 여호와의 증인 안에 있었을 때는 그 안에 있는 많은 신도들이 자기가 믿는 이 진리 때문에 많은 대가 지불을 당연히 하며 살아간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 군대를 가지 않고요. 또 수혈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에서 정상적인 성인 남자가 군대를 제대로 전역하지 못했다는 것은 직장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또 아주 위중한 상태에 수혈을 받지 않기로 결정을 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할 수 있는 것이죠. 군대를 제대로 전역하지 않았기 때문에 좋은 직장을 포기한 많은 사람들을 그 형제는 어릴 때부터 봤고, 실제 수혈을 받지 않고 죽음에 이른 사람들을 눈으로 보기도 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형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 이 형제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 형제가 저한테 해준 얘기가 있었습니다. 너무 큰 충격을 받은 거예요. 교회에 와서 너무 크게 혼란스러웠답니다. 왜 그랬냐고 물었더니 교회 안에 들어와 보니 본인들이 믿고 고백하는 바대로 살지 않는 너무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예전에 본인이 몸담고 있었던 여호와의 증인은 그 믿는 믿음 때문에 기꺼이 대가 지불을 하며 살아가는데 교회 안에 왔더니 그 누구도 자기가 믿는 것을 위해 대가 지불을 하며 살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듣다 굉장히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리고 제 스스로 그렇게 느끼게 됐습니다. 지금 이단들을 이단이라고 비난을 할 수 있지만 그들이 믿는 대로 살지 않는다고 비난을 할 수는 없겠구나. 참 우리 교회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할 일이겠죠. 제가 신천지에 있을 때 한 형제가 본인이 교회 안에서 겪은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는데요. 이름만 대면 알만한 아주 유명한 대형교회였습니다. 이 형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교회에서 청년 수련회를 한다고 하기에 이제 함께 가게 됐습니다. 그 버스 안에서 이제 즐겁게 수련회 장소로 향해 가고 있었는데 많은 형제들이 같이 모여서 음담패설을 나누기 시작하는데 이 형제가 굉장히 마음에 큰 실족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수련회 장소에 도착하자마자 예배를 드리는데 불이 꺼지고 이제 기도를 하기 시작했는데 모두가 눈물을 흘리고 오열을 하면서 뜨겁게 찬양하고 뜨겁게 기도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 형제가 그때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이거 다 거짓말이구나. 그리고 그 형제는 바로 그 다음날 아침에 가장 이른 시간에 첫 버스를 타고 나왔고, 그리고 말씀을 찾아 신천지까지 왔노라고 저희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형제가 저에게 마지막으로 해줬던 이야기가 지금까지도 제 마음 안에 깊이 박혀 있습니다. 내가 다시는 교회는 가지 않겠습니다. 교회는 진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보는 많은 이단 사이비 집단들과 그 신도들을 비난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어떠한지를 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믿는 자들의 거룩한 삶이 회복될 때 이단의 돌이킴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가 하면 둘째로 바른 진리가 회복되어야 하겠습니다. 제가 종종 신천지에 미혹되었다가 돌아오시는 성도님들을 만나서 상담을 해드리는 경우들이 있었는데요. 제가 그분들에게 꼭 묻는 질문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은 예전에 교회를 다니실 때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는다고 배우셨어요? 이렇게 꼭 묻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너무 놀랍게도 많은 이야기들을 하십니다만 결정적으로 정확하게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는지 잘 모르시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저에게는 큰 충격이었죠. 제가 이 질문을 드리는 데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신천지는 비유를 알아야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는다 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런데 한 번쯤은 교회 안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구원의 방법이 없다라는 말씀을 분명히 들었을 법도 한데 왜 그들은 이 말도 안 되는 교리를 듣고 거부감을 갖지 않았을까? 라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성도님들이 저에게 말씀해 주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생각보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진리가 강단에서 잘 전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회개라든지 거듭남이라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관한 진리들이 잘 전달되지 않고 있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 입장에서는 비유를 깨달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안식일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유월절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전도를 많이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런 허무맹랑한 이야기를 해도 그것이 구원을 받는 진짜 방법이라고 오해를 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진리 회복이 절실한 때입니다. 그러기에 믿는 우리와 교회는 바른 진리를 알기 위해 성경을 스스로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는 일에 결코 게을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최근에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신천지가 수면 위에 떠오르고 많은 사람들이 이단 문제에 대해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믿는 우리도 그냥 단순히 관심만 갖고 끝날 것이 아니라 그들의 회복과 돌이킴을 위해서 지금부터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으로 또 바른 진리가 우리의 삶과 교회 안에 회복되어 우리가 이단을 돌이키고 회심시키는 일에 꼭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